1등급 고난도 문항입니다. 조금 귀찮은 것들이 많은데 설명을 듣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꼭 다시 개적으로 질문을 하기 바랍니다. 모르는 거 그대로 놔놓지 말고. 자, 31번 XY에 대한 연립방정식. 자, 이놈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이 세 놈을 만족하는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자, 일단 3은 1차 연립방정식이고 똑같은 문자를 없애가 XY만 남길 겁니다. 우리가 익숙한 게 뭐 XY에 대한 연립방정식이니까. 그럼 뭐 위에 두 식에서 Z를 없앱시다. 그럼 뭐 첫 번째 식에다가 두 배를 해가 더해버리면 Z가 없어지겠네. 자, 두 배가 더하니까 5X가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배가 더하니까 뭐 Y가 되고, Z는 소거되면서 두 배가 더한 거 우변 5 요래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와 세 번째 식을 빼버릴 겁니다. 자, 세 번째에서 첫 번째를 빼버립시다. 그럼 동류항 계산하니까 a-2의 x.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놈을 빼버리니까 a-1의 y. 그 다음에 오른쪽은 2에서 이놈을 빼니까 마이너스 1 요래 정리되는 겁니다. 자, xy에 대한 연립방정식 모양인데, 그럼 결국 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놈의 해도 없는 게 되는 겁니다. 자, 1차, 1차 연립방정식, 해가 없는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이용하는 방법이 계수의 비를 이용하는 겁니다. x계수 b와 y계수 b가 같으면 이 두 직선은 평행선이 돼가 교점이 없다 이 말입니다. 본래 연립방정식의 해는 교점입니다. xy에 대한 1차, xy에 대한 1차니까 요 각각의 그래프가 직선이 되고 그 두 직선이 평행하게 되면 뭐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 되는 놈이 계수의 비가 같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위의 식의 x계수 5분의 밑에 식의 x계수 a-2, 그 다음에 위의 식의 y계수 1, 밑에 식의 y계수 a-1, 요 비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해가 뭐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자, y절편은 달라야 되는데 y절편은 뭐 이놈입니다. 또 상수분의 상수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결국 요 등식을 만족하는 a값을 찾아내시오 요 말입니다. 대각선 곱해버리니까 a-2가 5를 곱해가 5a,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a 넘겨주니까 4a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넘어가서 3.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는 a값은 4분의 3 요래 되는 겁니다. 자, 비를 이용해가 정리를 하는 거, 이놈도 기억을 합니다. 만약에 해가 무수히 많다 이라면 이놈도 같고 이놈도 같아지는 이 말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A 값은 4분의 3이 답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게 힘들면 위에 식에서 y 이꼴로 고치가 밑에 y를 없애버립니다. 그러니까 y equal 5-5x가 되고 이놈을 갖다가 밑에 식에 y 자리에 잡아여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a-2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a-1의 y 자리에 뭐 5-x를 잡아야 있는 겁니다. 자, 이놈의 해가 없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1차 방정식 해가 없는, 자, 불능이 되는 a 값을 찾아라 이 말입니다. 자, a-1을 차례차례 가서 곱해주는 겁니다. 그럼 앞에 a-2의 x, 그 다음에 이놈부터 마이너스 a-1의 x, 그 다음에 5하고 곱해가 5a-5, 그놈이 마이너스 1. 자, x 동류항 계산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놈을 빼는 겁니다. 맞습니까? 5-5x. 아, x가 아니고 5x. 그러면 여기에 5가 붙어야 되는 거지. 이놈하고 이놈하고 곱한 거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5a, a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4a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5, 요거 계산해가 얼마? 플러스 3, 거기에 x. 나머지는 우변으로 넘어가서, 임마 넘어가서 4, 마이너스 5a 요래 되는 거예요. 자, 요때 x 앞에 있는 이놈이 0이 되면 뭐? X의 어떤 숫자를 잡아야가 등식이 성립하는 게 안 생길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 놈이 뭐 0이 되는 a값, 그래도 똑같이 4분의 3이 구해지는 겁니다. 이거보다는 이 b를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하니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32번 또 조금 귀찮은 건, 자, AB하고 DC, 자, AB, AB, 그 다음에 DC, 그 길이가 A다 이랬고, 그 다음에 AC와 AC 이놈과 그 다음에 이놈의 길이는 뭐 A 더하기 6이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놈이 직각, 직각대가 있는 겁니다. 자, 요런 직각삼각형 ABC와 직각삼각형 DBC를 그림과 같이 BC가 일치하도록 뭐 겹쳐놓았다 이랬습니다. 자, 다른 말이 아니고 중학교 때 보면 접는 모양의 문제가 많았습니다. 요런 직사각형이 있었는데 대각선을 기준으로 이래 접었다 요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직각삼각형 ABC와 요 직각삼각형이 겹치는 이만큼의 넓이가 얼마? 4분의 17이다 하는 겁니다. 상수 A의 값을 찾아내시오 이 말입니다. 자, 차근차근 식을 만들어 나갈 건데, 자, 일단 여기에서부터 요까지 길이를 뭐 X라고 놓읍시다. 요 놈을 X라고 놓으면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는 여기에서 전체가 뭐 A 플러스 6이었는데 오른쪽 X를 빼버리면 A 더하기 6에 마이너스 X 요래 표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까지도 내나 뭐 이 길이하고 같아질 겁니다. 이놈을 접었을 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 되고 이놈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하는 거 중학교 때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럼 요 길이도 A 더하기 6 마이너스 X 요래 되고, 자, 요 놈은 A였습니다. 근데 이놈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가 하나 성립할 겁니다. 맞습니까? 그 식에서 A와 X 사이의 관계를 찾아내라 이 말입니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씁니다. 빗변 X의 제곱이 다른 두 놈의 제곱에 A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 더하기 6 마이너스 X의 제곱. 자, 쭉 전개해 볼 겁니다. X제곱이 A제곱에 항 3개짜리 완전제곱, 그러면 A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36 더하기 X의 제곱, 그 다음에 곱해가 2배, 곱해가 2배 12A, 그 다음에 또 앞뒤로 곱해가 2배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뒤에 2개 곱해가 2배 마이너스 12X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양면의 X제곱이 하나씩 사라지고 지금 X를 구할 겁니다. 그럼 X가 들어가 있는 이놈 좌변으로 넘길 겁니다. 됐습니까? 넘어오면서 뽑아냅시다. 2를 뽑아내니까 A 더하기 6에 X 요래 되고 오른쪽은 A제곱이 2개, 그 다음에 1차가 12A, 그 다음에 상수가 36. 자, X개수로 양변을 나눠버리면 X는 2는 일단 다 약분되고 분모에 A 더하기 6분의 그 다음에 2로 나눠가 A제곱 더하기 6A, 그 다음에 더하기 18 요래가 X가 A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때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놈을 갖다가 밑변으로 생각하고 높이가 A, 요게 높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1 AX 요래 표현되는 겁니다. 요 X 자리에 이놈을 잡아야가 뭐 넓이를 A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 넓이가 이놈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자, 넓이 2분의 1 ax인데 2분의 1 a x 자리에 이놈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분모에 a 플러스 6, 분자에는 a제곱 더하기 6a, 그 다음에 더하기 18. 그 놈이 얼마? 4분의 17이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요 식을 정리를 하는데 귀찮습니까? 자, 양변에 4를 먼저 곱해가 이놈을 지우고 2가 남고, 또 양변에 a 플러스 6을 곱해가 이쪽으로 넘겨버리는 겁니다. 그럼 2a를 차례차례 다 곱해가 2a제곱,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12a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36a, 오른쪽은 17a 더하기 7 곱하니까, 6을 곱하니까 얼마? 102가 되나? 6, 7, 42. 좌변으로 다 이항시킵시다. 2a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12a, 요놈 넘어와서 빼버리니까 19가 됩니까? 19a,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2 이퀄 0, 요래 정리가 됩니다. 무엇이 이렇게 귀찮게 나옵니까? 자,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 이 말입니다. 3차 방정식이니까 대입해가 0 되는 거 찾아라 이 말입니다. 1 잡아야 가지고는 택도 없고 2를 잡아야 봅시다. 2를 잡아야면 8, 2, 8, 16. 2를 잡아야가 4, 48. 2를 잡아야 하니까 얼마? 36. 그럼 84에다가 맞습니까? 안 되나? 조금 아깝습니다. 70, 84. 2, 9, 18이네. 자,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니까 86이고 다시 더하면 102 딱 맞아집니다. 그럼 결국 2를 잡아야 여가 0이 됐으니까 뭐를 a-2를 인수로 가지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개수만 적어주니까 2, 12, 그 다음에 19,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2. 자, 이놈으로 나누는 거니까 2를 적어주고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그 다음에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니까 51이고 102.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 2a제곱 더하기 16a 더하기 51 요래 되는 겁니다. 자, 뒤에 요 놈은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만족하는 a 값이 여기에서 하나 나왔으니까 임마는 반의 제곱 항상 양수가 나옵니다. 자, 2를 뽑아내면 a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8a 더하기 51인데 반의 제곱 16, 32에 마이너스 32. 그러니까 뭐 제곱에다가 뭐 어떤 양수를 더하는 거니까 이 값은 항상 양수가 나옵니다. 그럼 0이 되는 놈을 찾는 거니까 이놈이 0 되는 A값, 2가 답이 되는 겁니다. 조금 귀찮은 듯 하지만 32번이었습니다. 자, 33번 소금물 문제입니다. 자, 중학교 2학년 때도 무지 많이 풀어봤던 것. 자, 농도가 서로 다른 소금물 ABC가 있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A와 B를 100g, 200g 섞었을 때 농도, 그 다음에 B와 C를 100g씩 섞으면 농도, C와 A를 각각 요래 섞었을 때 농도가 주어지가 있고, 전부 다 100g씩 섞었을 때 농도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소금물의 농도는 뭐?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 분해, 소금의 양, 그 다음에 곱하기 100. 이게 농도를 계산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소금의 양을 구해봐라 이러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래 되는 겁니다. 자, 중학교 때 뭐 충분히 연습을 했던 거고. 자, 잘 봅니다. 세 종류의 소금물이 있다 이랬습니다. 자, 각각의 농도를 갖다가 이놈은 X, 이놈은 Y, 이놈은 Z라고 놓읍시다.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이놈을 100g, 그 다음에 이놈은 200g을 섞으면 그 놈은 300g이 되면서 농도가 10%가 된다 이랬습니다. 10%짜리 300g 이 말입니다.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의 양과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의 양을 더한 게 요 안에 소금의 양이다 이래가 식을 세우는 겁니다. 소금 문제는 거의 다 소금의 양을 가지고 뭐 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B와 C를 100g씩 섞는다 그랬습니다. B를 100g, 그 다음에 C도 100g. 그랬을 때 200g이 되면서 그 놈은 농도가 12%짜리가 된다 이랬습니다. 100g, 100g 섞었으니까 200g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에는 자, C를 300, A를 100 이랬습니다. A를 100g, C를 갖다가 300g을 섞은 겁니다. 그랬더니 농도가 2분의 31%, 그 다음에 소금물의 양은 합해가 400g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식을 세우겠습니다. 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래 되는 겁니다. 자, 그놈이 내가 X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100g 안에는 퍼센트 이게 소금의 양입니다. 200g은 100g에 Y 들어가 있으니까 200g은 두 배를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조건은 X 더하기 2Y, 그놈이 요 안에 소금의 양 100g 안에 10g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근데 300g이니까 얼마? 30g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식에서 100g, 100g 섞었으니까 소금의 양은 Y 더하기 Z 요래 되는 거예요. Y 더하기 Z. 그놈이 12%짜리 200g. 소금의 양은 24g 이래 되는 겁니다. 자, 100g, 300g 섞었습니다. 그럼 요 안에는 X, 요 안에는 3Z 들어가는 겁니다. X 더하기 3Z. 그놈이 자, 4를 곱하면 되는 겁니다. 4를 곱해주니까 61g 이래 되는 겁니다. 자, 식을 만들었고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라 이 말입니다. 자, 이놈은 여기에서 y를 없애봅시다. 중간에 두 배를 해가 빼버리면 x 마이너스 2z 이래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여기에 두 배가 48인데 위에서 밑으로 뺐으니까 마이너스 18 요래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놈은 그대로 들고 옵시다. x 더하기 3z, 그놈이 61. 자, 밑에서 위로 다시 빼버리면 x가 없어지겠네. X가 없어지면서 빼니까 5z. 여기에서 이놈을 빼면 플러스가 돼가 얼마? 79가 됩니까? 이 또 계산이 와 이렇습니까? 79. 61이 아니고 4를 곱하면 2가 약분되면서 62가 되는 겁니다. 이놈이 62. 자, 빼버렸으니까 70, 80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Z는 오른 하나가 얼마? 16이 되는 겁니다. 자, Z를 구했고, 그럼 여기에 16이 들어가면 Y는 얼마? 8이 되는 겁니다. 자, Y가 8이고 2, 8, 16을 빼니까 X는 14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각각의 농도를 다 구해준 겁니다. 근데 100g씩 섞었을 때 농도 이랬습니다. 자, 각각 100g씩 섞으면 소금의 양은 14, 8, 16 요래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14 더하기 8 더하기 16. 그 놈이 자, 300g이 됐는데 P%다 이랬습니다. 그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의 양은 3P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이놈을 다 더하니까 38이 되고, 맞나? 이놈이 38. 그래서 P값은 3분의 38 이 말입니다. 거기에다가 30을 곱한 거, 그럼 여기에 30만 곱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380이 답입니다. 자, 소금물 문제 신경 써가 잘 풀도록 합니다.